안녕하세요, 만보일기입니다. 오늘은 일월 이십구일 목요일입니다.
오백 미터 앞 물류기지 교차로에서 칠곡물류 아이씨 방면 좌회전입니다.
현재 시각은 일곱 시 사십오 분입니다.
이어서 사십 미터 앞 직진 방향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.
여기는 경북 칠곡 복합물류센터고요. 네, 어제 여기서 하차하고 그래서 푹 잤습니다. 혹시나 싶어 새벽에도 콜을 받는데 역시나 하나도 없었어요.
삼백 미터 앞 물류기지 교차로에서 칠곡물류
삼백 미터 앞 칠곡 아이씨
어떻게 예전에는 그래도 이것저것 좀 콜이 나와가지고 좀 볼 기회라도 있었는데, 어, 오늘 아침부터 봤는데 쿠팡 세 개인가 네 개가 다 했어요.
아이씨 방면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직진 방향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. 차로를 이용하세요.
아침까지, 어제 새벽 한 시부터 아침까지 그게 다였습니다, 쿠팡이. 그래서 와, 내일 아침에 보자고 푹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서도 똑같았습니다. <laughs> 그러다가 지금 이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직진 방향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.
기사님들이 지금 안 잡는 거 지금 구미에서 엘지 생활건강입니다. 아마 예전에 갔던 것 같은데 여기 원자 리튬인가 리튬인가 모르겠는데 정확하게 그 원자재를 한번 정제해 가지고 엘지화학에 납품하는 업체로 저 알고 있거든요. 네, 그쪽에서 지금 상차하기로 해서 장착으로 잡았습니다. 여기서 구미까지 삼십육 킬로미터 떨어졌고요. 약 오십 분 나옵니다. 오십 분. 아침 출근 시간이라 좀 막히네요. 어차피 아홉 시부터 상차라서 천천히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도 아, 탈출 못하나 싶은데 그나마 이거라도 <laughs> 자꾸 탈출하고 또 오늘 시작해 보겠습니다. 현재 시각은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.
목적지 주변에 도착했습니다.
예, 예, 제이에스테크라는 업체에 도착했고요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음성 안내를 종료합니다.
음, 상차
안내를 종료합니다.
어, 진행토록 하겠습니다. 상차 완료했습니다. 리튬이요, 리튬. 비싼 리튬. 현재 시각은 아홉 시 일 분입니다. 예, 제이에스테크라는 곳에서 지금 리튬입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리튬. <laughs> 비싼 리튬. 정제 뭐 여러가지 공정 거치고 지금 원재료를 한 후에 지금 엘지 생활건강으로, 엘지 생활화학으로 이제 가는 겁니다.
우회전입니다.
네, 뭐, 한 팔레트당 약 사백 킬로그램라서 그렇게 무게는 그렇게 나가지는 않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여덟 팔레트니까 한 사 톤, 오 톤, 사 톤 정도밖에 되진 않습니다. 네, 지금 여기서 충북 청주까지 백삼십일 킬로미터 나옵니다. 백삼십일 킬로미터. 약 넉넉하게 두 시간 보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최대한 빨리 가서 하차 진행토록 하겠습니다. 시간은 열 시 오십삼 분입니다. 네. 여기 엘지 하, 엘지 생활건강 북문에 도착했고요. 어허. 네, 접수하고 여기는 또 아시다시피 도착하면은 여기에 경비실에 사전 승인된 거 서류, 아, 서류란다. 확인하고 가야 됩니다. 우선은 승인 절차 밟고 상차, 아, 상, 하차 하겠습니다. 하차 진행합니다. 또 바로 상차 진행합니다. <laughs> 좀 그렇죠? <laughs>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사십오 분입니다. 네, 하차, 상차 <laughs> 둘 다 완료했습니다. 아, 들어와서 열한 시 아까 들어왔었죠. 와가지고 이제 하차하는데 금방 했습니다. 하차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, 어, 금방 하차를 했고, 이제 콜을 보다가 하차하면서, 아, 도저히 없더라고요.
속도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속도 오십 킬로미터입니다.
근처에는 없고 기본이 이십, 삼십 킬로미터 떨어져 가지고 뭐 단가는 둘째치고 너무 멀더라고요.
속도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속도 오십 킬로미터입니다.
그러면 가면은 기본 점심 한 시, 아, 한 시 돼서 또 상차가 가능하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한차 한 시 또 애매하더라고요. 상차하고 가면은 기본이 두세 시 되면은 하루가 끝날 건데 어쩔까 고민하는데 마침 여기 엘지 생활 건강 같더라고요.
제한속도 오십 킬로미터입니다. 일 점 오 킬로미터 앞입니다. 아이씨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생활
떠 있는 게 밀크런이 하나 떠 있는 게 사람들이 안 빼가는 거 보니까 <laughs> 엘지 생활 건강 같아가지고 그냥 에이 냈다 잡았습니다.
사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뭐 그나마 움직이지는 않고 그 자리에서 바로 상차하는 거라서 뭐 출하 사무실 가서 움직여서 해야 되는 건 있지만은 그래도 뭐 큰 거리 가지도 않고 지금 오전 중에 바로 상차가 된대 가지고 바로 냈다 잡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아까 보셨듯이 하차 완료하고 바로 그 바로 공장 내 그 분말 출하 사무실로 출하하는 곳으로 가서 분말 뭐지 비트박스 하여튼 분말 세제 열한 팔레트 실었습니다. 약 한 구 톤 정도? 구 톤, 십 톤 사이 될 것 같아요. 보니까 그 한 팔레트당 한 팔백에서 칠백에서 칠백오십, 팔백 정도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. 계산, 계산해 보니까. 그래서 또 칠곡으로 갑니다. 아침에 칠곡에서 출발해서 다시 또 칠곡으로 또 갑니다. 아이고, 오늘 진짜 하루가 <laughs> 어떻게 될지 걱정입니다.
일 킬로미터 앞 협정 이 차로에서 청주 아이씨 방면 좌회전입니다.
칠곡 가서 일이 있을란지 아니면은 또 거기서 머물고 말 건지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우선은 여기 <laughs> 칠곡까지 백오십일 킬로미터, 백오십일 킬로미터, 한 시간 오십 분 정도 나옵니다. 한 시간 오십 분.
사백 미터 앞에서 청주 아이씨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네, 조심히 가서 빨리 하참 해보겠습니다. 또 가서 또 일 잡아 가야 되겠죠. <laughs> 네, 갑니다. 현재 시각은 두 시입니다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네. 하차지 경북 칠곡 물류센터 도착했고요.
안내를 종료합니다.
음,
종료합니다.
그렇게 많다고는 못하겠고 그렇다고 없다고도 못할 정도의 차량들이 있습니다. 저는 하차 접수하고 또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빨리 해야 되는데. <laughs> 현재 시각은 다섯 시 십이 분입니다. 이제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하차하러. 참. 아휴, 이놈의 밀크런 제고기가 안 쉽네요. <laughs> 아, 두 시쯤에 도착해서 한, 한 네다섯 시에는 마치지 않겠나 싶어 콜을 잡을까 하다가 혹시나 싶어서 안 잡았더만 택배하고 잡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<laughs> 아휴. 네, 빨리 하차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섯 시 되면 또 주간이 끝나기 때문에 주간에는 마무리 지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예, 하차 시작합니다. 또 줄 서야죠, 뒤에서. <laughs> 하차합니다. 현재 시각은 다섯 시 삼십삼 분입니다. 하차 완료하고 빠져나갑니다. 어, 그런데 <laughs> 뭐 너무 늦은 것도 있고 진짜, 아, 이거 할 수, 최대한 효율적으로 하려고 했다가 음, 연결이 안 되네요. 아, 흠흠. 어쩔 수 없죠. <laughs> 우선은 여기 나가서 칠공 물류센터에 오늘도 잘지 아니면 또 어떤 거 하나 잡고 또 움직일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한번 대기해보죠 뭐. 예, 우선은 콜 잡고 다시 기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각은 여덟 시 이십칠 분입니다. 예, 하차하고 한 세 시간, 네 시간 콜 보다가 원래 잡을 게 없었어요. 그 시간대 뭐 갈 만한 게 없어가지고 원래 어디야 경기도권이나 이렇게 이쪽으로 가려고도 봤는데 한 뭐 한 시간 반 동안 콜 하나도 안 뜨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새벽 두 시 반 거 창원 가는 거 떠가지고 잡아놨는데 이제 좀 쉬려고 하다가 보니까 열 시에 또 창원 가는 게 떠가지고 우선 그걸로 대체해서 바꿨습니다. 뭐 내려가서 일이 있으면 할 건데 일이 없다 하면은 그냥 퇴근하려는 생각입니다. 이번 달 매출 보니까 저번 달에 비해서 한, 아, 한, 한 삼백 이상이 빠지던데, 아. <laughs> 일이 없는 걸 뭐 만들어서 할 수도 없고 단가 떨어진 걸 제가 어떻게 올릴 수도 없는 상황이니 웃으면서 넘겨야죠. 그리고 아껴 쓰고 또 다음 달을, 아, 다음 달이란다. 다음 달도 버티고 다다음 성수기 때 열심히 하는 걸로 마음 먹겠습니다. 우선은 지금 쿠팡에서 연락 왔고 이제 상차 대기하라고 해서 아래 주차장에 들어가서 상차 대기하다가 전화 오면 접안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또 오늘 세 번째 일을 이렇게 하네요. <laughs> 네, 상차 준비하겠습니다. 접안 완료했습니다. 상차 진행하겠습니다. 상차 완료했습니다. 현재 시각은 한 시 이십팔 분입니다. 네, 지금 상차 완료하고 출발합니다. 네, 열 시 접안이라서 그때 아홉 시 오십 분인가 했는데, 음, 가득 채우려고 하니까 한 몇 시간이야? 세 시간 반 정도 걸렸네요. 아까 제가 막 찾아봤을 때가 두 시 반 접안이랬는데 다시 전, 전화 왔어요. 다시 접안하라고. 아, 그래서 아, 두 시 반이 <laughs> 이때쯤 하는구나 싶었습니다. 네, 여기서 경남 창원까지는 백팔 킬로미터 나오고요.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나옵니다. 뭐 천천히 뭐 조심스럽게 가보겠습니다. 급한 거 없, 지금 뭐 당장 뭐 막히고 할 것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조심히 가겠습니다. 현재 시간은 두 시 오십팔 분입니다. 네, 창원 일 캠프 도착했고요. 네, 하차 진행하겠습니다. 접안 완료했습니다. 하차 진행합니다. 현재 시각은 세 시 사십삼 분입니다. 네, 하차 완료하고 빠져나갑니다. 아, 이게 뭐 휴식 시간이었는지 약간 하차가 좀 늦었네요. 네, 이번 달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참, 일은 하고 싶어도 일을 못하는 한 달이 아니었나 싶네요. 참, 오늘도 참 이 동선은 최고 좋았는데 <laughs> 너무 그랬죠. <laughs> 뭐 이렇든 저렇든 요번 달은 요번 달이고 또 다음 달은 또 열심히 해야 되겠죠. 저는 또 내일, 내일이란다. 내일이네요. 오늘 지금 금요일 새벽이니까 어, 성묘하러 갑니다. 설이 다가왔기 때문에 지금 식구들하고 내일 이제 군대가 있는 아들하고 애가 다 같이 이제 성묘가기로 했기 때문에 이번 주는 여기서 마무리할 겁니다. 뭐 좀 일이 있어가지고 위에 좀 있었다면 이제 아마 오늘 아침에 창원 내려오는 걸 잡지 않았나 싶은데, 그거는 뭐 <laughs> 일을 따라가다 보면 뭐 이래 될 수도 있고 저래 될 수도 있죠. 예. 다들 이제 한 달이 마무리되고 한 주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. 날도 춥고 그렇고, 예, 다들 한 달 그리고 이번 주 그리고 오늘 일하신다 고생하셨습니다. 예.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제 브이로그를 또 시청해서 감사드립니다. 예, 한 주 마무리하고 저는 퇴근하고 또 다음 달 다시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서 감사합니다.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